오른발 올려서 쭉 저 위에 오른손 아까 잡았던 거.
내가 소개시켜줄까?
해보자.
너 왠지 주변 좀 무서워.
왜?
어? 뭔가 들으면 좀 무서워.
아, 왜?
어, 무서워.
아, 왜 무섭? 아니야. 야, 착한 애들도 많아. 야, 담배 안 피는 애들도 많아. 술 안 하는 애들도 많고.
야, 그렇게 말하는 거부터가 무섭다니까?
아니야. 오토바이 안 타는 애들도 많아.
무서워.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일단 주변에 그런 애들이 없는 게 원래 정상인 거야.
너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
멋있다며.
어, 나 좀 많긴 해.
야, 씨. 그럼 너가 무서워할 게 아니지.
처음에 받은 사진은 이거였어.
너 동생이야?
아니, 아니, 아니.
어디, 어디, 봐봐.
내 친구가 얘랑 안
여기로 오면.
응.
응.
담배는 필 수 있지.
너도 피나 보던데.
아니. 아니, 나 근데 신나게 그러니까 어떤 거를 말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laughs> 오해하지 마, 너.
아, 아, 그래, 이해했어.
아니, 아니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아, 진짜.
집중, 집중.
아, 아니라고.
아, 미안. 속담 많이 안 피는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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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집중, 집중.
야, 겉돈도 피는 거지, 그치? 맞지? 그치? 근데 안 펴. 진짜 나
거기 있구나.
한 적이 없어.
가자, 집중. 나이스.
고민.
고민이면 하루 아까 니 했던 거잖아.
정확하게. 따! 아!
워낙 그게 또 사기당한 분들이 지금 대다수거든.
따!
됐다. 오, 좋아.
꼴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빠지면
오, 제대로 뛰어됐다.
와!
됐다.
발을 높이 올렸네.
안 그래. 다 저렇게 했어.
뭐하냐? 가자, 가자, 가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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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자, 발, 발. 왼발 중요해, 왼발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톡 땡기고.
좀만 더. 거기, 거기, 거기. 약간만 더 위로.
좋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집중. 끝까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나이스.
4분.
어. 가자, 가자, 가자.
조금만 참으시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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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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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가십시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가십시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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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때는 이거 그래서 발 거꾸로 그냥 매달려 좀 차분하게.
집중. 좀만 더. 나이스. 아.
왼발이
잠깐만. 아, 집중. Nice.
호흡하고 참읍시다.
Nice, nice. 더. 가자, 집중.
차분.
come on, come on, come on.
차분하게.
Come on. 집중. 가자.
여기 오르막
나이스.
나이스.
집중. 집중. 끝까지.
어디?
30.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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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런 경우 너무 이상하게 넘어가면 손이 아예 없어요.
Nice.
와.
우와.
마지막까지.
우와. 루트도 말했어.